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492번째 시간으로 프레스센터 동창회라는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센터 동창회. 날이 밝았다. 지난 수요일이었다. 서울시청 뒤에 있는 한국 프레스센터에서 동창회가 있는 날이다. 일곱 번째 책 영혼의 향취 29권쯤을 종이 가방 세 군데에 나눠 담았다. 어떻게 그곳까지 옮길까에 관해 심각하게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버스로 일단 서울역까지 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내려 다시 전철로 환승했다. 중간에 도저히 갈 수가 없어 잠깐 쉬기도 했다. 서울역에서 시청역까지 전철로 이동해서 지하보도로 나가는 길에 동창인 박 교수를 만나 도움을 청했다. 한결 편하게 이동할 수 있었다. 프레스센터에 제대로 된 층수를 알지 못해 12층에 갔다가 다시 20층에 갔다가 19층으로 내려가는 시행착오를 겪었다. 이미 많은 동창들이 좌정에 있었고 동창회 사무총장님도 자리하고 있었다. 생맥주를 맛보았다. 커피 땅콩이 안주였다. 조금 지나자 시간에 맞춰 동기동창들이 나타났다. 등산을 하고 오는지 고등학교 때 짝궁이었던 건철이는 등산복 차림으로 여전히 건강해 보였다. 조금 후 와인이 나왔다. 전임 회장 마회장이 협찬한 몬테스 와인이었다. 23명의 동창이 모였다. 코로나19 탓에 여러 번 연기한 끝에 어렵사리 개최된 동창회였다. 사상 최대로 많은 인원이 모인 듯한 자리였다. 창건이를 닮은 웨이터가 있어 총무랑 기념촬영을 하기도 했다. 회장의 인사 말씀이 있었고 건배제의가 있었다. 카톡방에 참석하겠다고 했던 인원이 아닌 사람도 참석을 했고 참석하겠다고 했던 이 가운데서도 8명이 불참하는 일도 있었다. 참석자 각자가 근황을 이야기하고 좌정했다. 일부는 이제 퇴직하고 편안한 일상을 보내는 이들도 있었고 일부는 아직 현업에 매진하고 있는 이들도 있었다. 멀리 대전, 안산, 일산, 수원, 제천 등지에서 불은 천리를 마다 않고 기꺼이 모임에 동참한 이들도 성의도 돋보였다. 최종적으로 동아일보 편집국장을 역임했던 최 국장이 참석했다. 일부 동창들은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 이들도 있었다. 모두 오랜만에 회유해서 뜨거운 열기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회합이 끝나고 삼삼오오 모여 인근 호프집 등으로 2차를 가기도 했다. 무교동 호프집이었는데 끝좌석에 좌정했는데 비가 내리기도 해서 테이블을 안쪽으로 이동하기도 했다. 박 교수는 손자 손녀를 기대하고 있는 눈치였는데 아직 소식이 없어 애를 태우고 있었다. 박 국장은 MBC에서 퇴직 후 편안한 노후 일상을 알차게 보내고 있는 듯 했다. 현직에 남아있는 이는 대부분 교수직에 있거나 사업을 하는 친구들 외에 대부분 임원 등으로 크게 정년에 구애받지 않는 상황에 있는 이들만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 형편이었다. 나는 잠깐 근황을 얘기하고 건배제의로 사우디 하면 아우디라고 화답하자고 했다. 사우디는 사나이 우정은 뒤질 때까지 죽을 때까지라는 의미였고 아우디는 아줌마 우정은 뒤질 때까지라는 의미였다. 막판에 와인은 금세 동이 나자 개인적으로 가져가려고 했던 화이트 와인 두 병을 김소영 회계사에 의해 협찬되기도 했다. 이성근과 김은 초중고 동창이라고 돈독한 우의를 자랑하기도 했다. 심 동창회 사무총장은 잠깐 시간을 얻어 동창회 상황, 모교 상황 등에 관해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 모교는 각 학년별로 150명 내외 수준으로 겨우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듯했고 서울대에는 꿈도 못 꾸는 시대가 된 듯했다. 9월에 개최 예정이었던 동창회 골프대회도 순연이 불가피하다고 했다. 동창회 80년사가 편찬될 계획이라고도 했다. 또한 동창회관 건립을 위한 상시 모금 청약서를 참석자에게 배부하기도 했다. 화기애애하고 얘기거리가 풍성했던 동창회는 회보에 게재될 모양이었다. 동기회 32회 회장 곽동훈은 지난 7월 29일 오후 7시 프레스센터 19층 기자클럽 서울 중구 세종로 시청역 4번 출구 광화문역 5번 출구에서 상반기 동창회를 개최했다. 32회 동창 23명이 참석하여 대성황을 이뤘다. 지난달에 개최를 하려다 코로나19로 인해 연기한 후 개최된 동창회였음에도 많은 인원이 참석하여 돈독한 우의와 단합된 힘을 과시했다. 회장 곽동훈은 인사말을 통해 동창들의 많은 호응과 참석에 감사 인사를 했고 불가피하게 코로나19로 인해 회합이 늦어진 데 대해 사과하고 향후에도 더욱 자주 회합을 개최할 것을 약속했다. 특히 재경동창회 심재구 사무총장님도 참석하여 자리를 빛냈다. 일부 동창은 대전, 안산, 수원 등 경향 각지에서 상경하기도 했다. 오랜만에 모임에 나온 윤성수 서울대 의대 교수는 코로나19에 관한 간단한 브리핑을 통해 소견을 피력하기도 했다.
향후 2, 3년 내에 코로나19에 대한 백신이 나오기는 힘들 것이란 전망이다. 향후에도 계속 코로나19의 확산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개인적으로 위생으로 지켜야 할 것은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 등에 동참하고 당부드리는 것은 가급적이면 매일 비타민 복용을 상용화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다음은 동아일보 편집국장을 역임한 바 있는 최영훈이 늙어서 지켜야 하고 명심해야 할 것에 관해 간단한 의견을 피력했다. 자기 자신에 관해서는 엄격해야 하고 남에 대해서는 관대해야 하고 배려해야 한다. 남에게 받은 은혜나 혜택 등에 관해서는 절대 잊지 않도록 바위에 새겨야 하고 자신이 남에게 베푼 것에 대해서는 물에 새겨야 한다. 늙을수록 입을 닫아야 하고 지갑을 열어야 한다. 항상 겸손하고 건강에 유의해야 한다. 주옥 같은 권고를 아끼지 않았다. 모든 참석 동기들이 각자의 근황을 잠깐씩 얘기하고 건배제의를 하기도 했다. 이제는 환갑을 넘긴 나이에 현역에서 활발히 활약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일부 동기는 은퇴해서 제2의 삶을 모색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결혼한 자녀들에게서 손자 손녀를 기대하기도 했다. 찬조는 전임 회장인 마성철 대표가 몬테스 와인을 찬조하였다. 회합을 마친 동기들은 모두 다시 인근 무교동 호프집으로 몰려가 못다한 얘기꽃을 피우기도 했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많은 동기들이 참석하여 동창회가 활성화되기를 기대했다. 소요된 경비는 자체 경비로 충당했고 이후에 연말 송년회를 기약하고 모두 작별을 고했다. 참석인원 23명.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